디즈니 크루즈의 밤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해적으로 분장을 하고 파티를 하는 밤이었는데 온 가족이 모두 해적 분장을 하고 신나게 즐겼어요. 제 분장을 보며 따라갈 수 없는 텐션으로 호들갑을 한바탕 떨어주더니 각종 포즈로 사진도 함께 찍었어요. 정말 대단한 미키입니다. 잭 스패로우의 공연을 신나게 감상하고 나서 불꽃놀이도 보았답니다. 크루즈에서 즐기는 불꽃놀이라니. 음악에 맞추어 터지는 불꽃들이 정말 굉장하지 않나요? 불꽃놀이가 끝나고 나면 해적 댄스 파티가 펼쳐집니다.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흥겹게 즐길 수 있었어요. 한 번도 안 탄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타는 사람은 없다는 디즈니 크루즈. 크루즈는 진정 아이들과 함께여도 좋고 어른들끼리만 가도 정말 좋은 여행이에요.